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이월 십이일입니다. 아, 성경에 이월 십이일자 성경 사건이 정확하게 나온 건 없고요. 어, 이월 십일일 날 어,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방주 안에 들어갔는데 어, 그 사건 이후에 어제와 오늘 이렇게 또한 노아 사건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제목을 하나님께서 어, 물로 심판할 것을 전한 노아다 이렇게 잡았어요. 그래서 베드로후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노아가 지금 방주를 준비할 동안이죠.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한 자들이다. 그러니까 뭔가 그 방주를 준비하면서 어? 하나님의 그 물로 심판할 걸 전했던 그런 음, 그 뉘앙스가 풍겨지죠. 그러니까 하나님 오래 참고 기다리시면서 돌아오기를 바랐는데 복종하지 않았다라고 했죠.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자가 몇 명이냐? 여덟 명뿐이다. 이렇게 베드로전서에 베드로 사도가 이제 고, 그 고백을 하고 있고요. 기록하고 있고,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셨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일곱 식구가 이렇게 언급되는 거 볼 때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물 심판에 대해서 노아가 이제 그 하나님 말씀을 듣고 선포했던 걸 알 수가 있겠죠. 음, 그리고 경건치 아니한 자의 세상을 홍수에 내리셨다. 이렇게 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노아가 방주를 지으면서도 하나님의 말, 그 말씀을 전했던 것을 알 수 있는데 그 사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날짜로 본다면 이제 방주에 들어가서, 어, 들어가서 또한 들어간 게 이제 십 일인데, 어, 들어가만 있는 게 아니라 또한, 어, 비가 내린 칠 일 전까지, 어, 그 들어가, 들어가고 나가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며 또한, 어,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짐승들을 태우는 그런 과정이 있겠죠. 그래서 방주에 들어간 지 이제 삼 일째다 이렇게, 예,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솔로, 어, 지난번 것도 한번 보면 솔로몬이 이제 그 성전을 이월 이일 날, 그쵸? 예, 그 성전을 갖다 건축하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십일 일째다. 요 정도 생각하시면서 성경 사건을 기억해 보시고, 오늘은 이제 그 노아가 그 구원 메시지를 선포한 걸 한번 살펴보겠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할 걸 저, 그 전파했다 라는 제목으로 이제 한번 보신다면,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실 것을 전한 노아 이렇게 제목을 잡았는데요. 모든 육체의 마지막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앞에 이르렀다. 왜냐하면 그 땅에 그들로 말미암아 폭력이 가득 찼기 때문이다. 보라, 내가 그들을 어, 그 땅과 함께 진멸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잣나무로 만들어라. 이렇게 하나님 선언하셨는데, 이 말씀을 듣고 노아가 순종해서 이제 방주를 지었겠죠. 그래서 한 팔십여 년이 안 되는 기간 계산해 보면 그렇게 이제 만들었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만들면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노아는 선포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물로 심판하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빨리 회개하고 어, 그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해라. 그리고 이제 음, 방주를 갖다가 이제 예비하고 있으니까 뭐 함께 방주를 만들자 이렇게도 할 수 있었겠죠. 그러는 가운데 이제 그 먹을 것도 어, 어떤 준비하고 있는 그런 뭐 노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창세기에 노아의 심판, 하나님의 심판에서 저럴 때는 내용이 나타나지 않는데 아까 이제 우리가 읽어봤지만 베드로 사도가 얘기했죠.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과 그 다음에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에 어, 노아가 의를 전파한다는 표현과 또한 하나님께서 어, 명령하신 대로 노아가 방주를 예비하는 동안에 하나님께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이런 표현 가운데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그들에게 어, 사람들에게 소식이 전파되게 하셨고 그리고 기다리시는 과정 가운데 깨우치고 돌아서기를 바라셨던, 오래 참으셨던 그런 내용을 이제 베드로 사도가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노아가 이제 복음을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했던 그런 것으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두 번째 나타나신 거는 이제 이월 십일 방주에 들어가라 명령을 하라고 이제 하신 말씀이죠. 그리고 그때 말씀하신 게 칠 일 후면 사십 일 동안 이제 밤낮으로 비가 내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칠 일 후면은 이제 이월 십칠일이죠. 그리고 이월 십일 날 방주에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음, 삼 일째 되는 오늘은 방주에 이제 들어가서만 있는 게 아니라 들어갔다가 이제 나오고 또한 방주에 또 들어갔다 나오고 이렇게 칠 일을 들어갔다 나오면서 그러니까 그 머물고 자는 건 방주에서 했고 낮에는 또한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그 짐승들을 태우고 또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랬던 과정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칠 일 동안 마지막으로 열심히 또한 복음을 전했을 것 같습니다. 노아가. 그래서 칠 일 동안 이제 방주에 머물렀다, 그 밤에는 머무르지만 밖에 나가서 또한 하나님께서 일을 하면서 어, 심판에 대해서 또 외쳤을 것이다 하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그의 가족의 이제 그 십육 일까지는 아마 계속 전파했을 거예요. 그리고 어, 십칠 일이 되는 날, 십칠 일이 되는 날, 어, 노아가 이제 방주로 들어갔다. 아, 이렇게 됐죠. 그래서 어, 창세기 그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보면 이월 십칠일부터 사십 일 동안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 노아는 이월 십칠일 비 내리는 그 시점에서 방주에 탔어요. 방주에 음, 그 칠 일 전에 들어갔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간 것이 이제 이월 십칠일 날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본문을 보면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십칠일이다. 이게 이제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이렇게 부사가 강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순도착이 돼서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이렇게 이제 여기 강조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사십 주야를 갖다 비가 내렸다. 곧 그날에, 이것도 강조가 되어 있는데 한번 보시면 어순도치가 돼서 이렇게 강조했던 걸 보여드렸습니다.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창세기 그 십칠 장, 아, 칠 장 십삼 절에도 어순도치가 돼서 부사인 바로 그날에 베쳔 하염 하제, 베쳔 하염 하제, 요게 이제 강조가 돼 있다는 거. 그래서 어, 비가 내리는 이월 십칠일 날 방주로 들어갔고 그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하나님 뒤에서 문을 닫으셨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 일째 되는 날인데 계속해서 하나님 심판하실 그 날짜를 정확하게 알고, 어, 앞으로 칠 일이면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아, 앞으로 육 일이면 합니다. 오 일이면 합니다. 이렇게 외쳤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삼 일째 되는 날이니까 앞으로 오 일이면 하나님께서 비를 사십 일 동안 내리시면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아마도 매일매일 전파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칠 장 십일 절 말씀을 갖다가 우리가 그 원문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어, 베샤나트에서 이제 이 이제 비가 이제 전치사거든요. 뭐뭐 할 때예요. 그래서 어, 어, 그 이건 해라는 얘기죠. 그래서 쉐시 육 메, 어, 메오트, 그래서 백, 육백이죠. 육백 샤나, 육백 세던 육백 세 되던 그 해, 그 해예요. 근데 누가 육백 세냐면 노아. 노아가 어, 이제 이제 하야의 이제 부정사 형태를 써가지고 어, 노아가 되었다. 육백 세가 되었을 때, 그 다음에 또한 그때가 언제냐면 바호쉐, 어, 호데시, 어, 그 달이죠, 달. 하쉐니, 에, 하쉐니에서 이월인데 이 두 번째 달이에요. 두 번째 달, 두 번째 달. 그리고 언제냐면 어, 어, 라호데시, 그, 그 달, 그 달. 그러니까 그 달, 그 달이니까 앞에 이제 이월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이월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 달, 그 달, 어, 쉬, 시부아, 시부아, 어, 시부아, 아, 아, 아사르. 그래서, 어, 시부아 아사르니까 뭐냐, 시부아는 이제 브엘쉐바, 일곱이죠, 일곱. 일곱, 십이이기 때문에 이제, 에, 십칠 일이죠. 날짜를 따질 때 여기 이제 마케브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칠과 십을 합쳐서 십칠 일이니까 십칠 일. 십칠 일인데 그 달 십칠 일이에요. 십칠 일. 또한 바욤 하제 그 날, 이렇게 이제 점점점 어, 연도, 어, 노아 육백 세, 그 다음에 달, 두 번째 달, 그리고 어, 그, 그 달, 그 달 십칠 일에, 그리고 바로 그날, 이렇게 계속해서 그 날짜를 강조하면서 모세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일에 어, 바카, 어, 쪼개졌다, 이런, 터졌다, 이런 얘기죠. 쪼, 쪼개졌다는 얘기인데요. 모든 샘, 기쁨의 샘들이 열렸다, 쪼개졌다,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그 노아 육백 세가 되는 해, 그렇죠? 노아 육백 세가 되는 해, 에, 이월이고 그달, 어, 십칠 일에, 그리고 바로 그날, 이렇게 강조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노아 육백 세 전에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 그날에 이렇게 이제 개역 개정을 번역하고 있는데 강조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렇게 또한 한 문장이 끊어졌겠죠. 한 문장이 끊어서 본다면 어, 이게 이제 그 파타가 열, 열단 얘기죠. 열린데 니팔이니까 열려졌다라고 이제 수동태로 번역한다면 하늘에 이제 창들이 열려졌다. 그래서 하늘의 창들이라고 하는 주어가 강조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예, 하늘의 창들이 열렸다. 칠 장 십삼 절도 한번 보시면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칠 장 십삼 절을 보시면 어, 베에쳔 하욤 하제. 그래서 이 에쳔은 이제 뭐 중요한 뼈 뭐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날짜나 이렇게 그 때에 붙으면 어 바로 그때, 뭐 곧, 그날 뭐 이런 식으로 강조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바로 어 그 날에 이런 식으로 이제 볼 수 있죠. 들어갔다. 누가? 노아. 그리고 셈, 함, 야, 예펫, 예베, 그의 아들 예펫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그의 노 아내가 들어왔죠. 노아의 아내가 들어갔고, 세 명의, 예? 그, 그 아들들의 그, 어, 아내가 들어갔습니다. 얼로, 어, 방주로, 어, 테바. 어, 이렇게 이제, 에, 있어서, 어, 그 들어간 날짜를 강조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어순도체에서 모든, 어, 그 육체를 가진 동물, 육체를 가진 것이죠. 그러니까 동물이죠. 어, 모든 암수들이 하고 주어 이렇게 강조가 되어 있어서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들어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짐승들을 보내주셨고요. 육체를 가진 모든 암수들이 이게 이제 주어로 강조가 되어 있고요. 들어갔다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문장에 여호와께서 그의 뒤에서 닫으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뭘 닫으셨을까요? 방주의 문을 닫으셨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닫아 넣으셨어요. 그러니까 칠월 십칠일 넣으시고 그 칠월 십칠일부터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샘이 터지고 하늘의 창이 열려서 이제 물이 쏟아지는 이런 상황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방주를 만들면서 많은 식량을 준비했어야 했던 노아, 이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 아, 노아가 해야 할 일은 방주만 만드는 게 아니라 방주에 타고서 있는 그 짐승들과 여덟 명의 식구들, 또는 방주에 탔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먹어야 할 식량들을 준비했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주를 지으랴, 뭐 이렇게 농사 지으랴 참 힘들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얼마 동안에 에, 그 방주 안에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 하지 않으셨어요. 그 이전에 그, 그 방주를 지으라고 명령하실 때. 그리고 방주에 머물 그 기간도 말씀하시지 않았고, 그다음에 얼마나 많은, 많은 사람들이 동물들이 탈 거 이런 거 말씀 안 했어요. 그러니까 노아가 식량을 준비할 때는 방주의 사이즈를 보고 거기에 방주에 그냥 가득 채울 수 있는 그런 양의 농사를 지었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써 있는데요. 방주와 제도와 방주에 탈 동물들을 지정하셨고 먹을 거를 증명, 그, 그, 주, 그, 그 준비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먹을 거의 양은 말씀하셨지 않다는 거. 그냥 너는이라는 아타를 갖다가 하면서 강조만 하셨지 너는 준비해라 이렇게 준비했지 양을 갖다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너는 강조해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했지 얼마만한 양을 저축하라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노아가 준비했던 양은 얼만큼이에요? 일단 어, 일 년 하고도 그렇죠? 어, 일월, 아, 이월, 이월 그 십칠일 날 이제 방주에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이제 짐승들이 오기 시작했고 십 일부터, 십 일부터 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월 십일 날 방주에 들어갔으니까 이월 십일부터 그 다음 해 이월 이십칠일까지, 그러니까 일 년하고 어, 일 개월 십 일 동안에 방주에 머물면서 먹을 양. 그리고 방주에 나와서 바로 농사 짓지는 않았겠죠. 그러니까 농사 지으면서 얻을 수 있는까지 그 양식들을 갖다가 준비해야 됐다고 생각한다면 엄청나게 많은 양을 준비했겠죠. 그래서 어, 노아는, 노아는 그 식량을 준비할 때 얼마 많은 사람들이 먹, 먹을 탈지, 얼마 많은 짐들이 탈지 몰랐기 때문에 그만큼 하여튼간 방주에 가득 채우도록 준비를 했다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더 준비할 수는 없는 거는 방주 태울 만큼만 태운 거지 더 이상은 뭐 채우지 못했겠죠. 어, 방주를 이제 삼 층으로 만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아마도 뭐 한 층 정도는 다 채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십삼 개월 동안 아니면 그 어, 이후에 나와서 먹을 것을 얻을 수 있는 동안까지 이제 먹을 만한 양을 준비했다는 거. 어, 이렇게 이제 노아가 또한 이렇게 많은 양을 준비할 때에 어, 어떻게 보면 믿음이죠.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셨던 그, 어, 그 말씀에 대해서 아, 어느 정도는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그렇게 큰 어떤 그런 어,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예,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실 때까지 준비했던 그런 모습으로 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 준비가 끝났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가 어느 때까지 준비해야 되느냐 몰라, 몰랐죠. 그러니까 양, 그 방도 져놓고 양식도 계속해서 준비해서 그 양식이 진짜 하나님이 작정하신 그만큼의 버틸 수 있는 그 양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아마도 심판하신다는 메시지를 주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입장에서는 노아는 어, 세상을 심판하는 홍수, 홍수가 단시일 내에 끝날 것이라고 말씀하지 어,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십 일 동안 비를 주겠다고 하시는 것도 어, 두 번째 찾아오셔서 방주 타를 타라고 명령하시는 이월 십일 날 말씀하셨지, 처음에 그 말씀하실 때 사십 일 동안 비를 주겠다 이런 말씀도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사십 일 동안 주겠다. 어, 물이 얼마 동안 주겠다. 이렇게 그 알더라도 그걸 다 준비하기까지 노아가 어떻게 보면 힘들 과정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끝은 알고 가잖아요. 근데 노아는 하나님께서 준비해야 할 양을 말씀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방주에 타라고 명령하실 때까지 계속해서 그 식량을 준비하는 그런 삶을 살면서 또한 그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그런 삶을 살았을 거라고 이제 느껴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굶어 죽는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는데, 자, 어, 노아 홍수 때에 노아가 방주를 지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은 사십 일 동안 이제 그 비를 주셨어요. 그럼 비가 이제 막, 어, 이렇게 그 내리고 그 샘이 열려서 물이 차올라 올라오게 되는데, 그 물이 차오를 때에 모든 사람이 물에 빠져서 죽었다고 보시면 안 되죠. 왜냐하면 그 당시에도 배가 있었을 거예요. 뭐 조그만 배든지 하여튼 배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배를 갖다가 있고, 그다음에 또 나무 같은 걸 떠오르는 걸 갖고 붙잡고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하여튼간 그렇게 해서 잠시라도 그 물로부터, 물로부터 죽지 않고 이렇게 떠서, 어, 견딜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을지라도 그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 죽을 수밖에 없었냐면 먹을 것이 없어서. 예, 먹을 것이 없어서. 그래서 사십 일 동안 계속 비, 비가 내려서 홍수가 났고, 산으로 산으로 높은 곳에 올라간 사람들은 피할 수는 있겠고, 배를 탄 사람도 피할 수는 있겠죠. 그렇죠? 왜 그러냐면 표현도 볼 때에 점점 물이 불러올라, 불어서 천하의 모든 산이 덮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천하의 모든 산이 덮여도 혹시라도 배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라면, 배에 타고 있었던 사람이라면 뭐 어떻게 되겠어요? 살 수 있었겠죠. 근데 그들은 어, 그렇게 오랫동안 먹을 양식을 어떻게 보면 준비하지 못했겠죠. 예. 그래서 모든 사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물에 빠져 죽었겠지만, 죽었겠지만 배나 뗏목 또는 부유물 가지고 이렇게, 어, 떠나다녀서 살, 일단, 어, 살 수 있었던 사람들도, 어, 양식이 없어서 생명을 이어갈 양식을 준비하지 못해서 결과적으로 하나님 심판하시는 기간 동안에 물이, 어, 백오십 일 동안 계속 불어났고 백이십 일, 백오십 일 동안 가마게 해서 삼백 일 동안 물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삼백 일 동안에 어떤, 어, 견디지 못하는, 먹을 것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어, 하나님의, 에, 하시는 일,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게 참 중요하고, 그 하나님의 그 계획이 또한 완벽하게 다 하나님이 일일이 다 서-, 말씀하지 않으신다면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준으로 해서, 어, 다시 말씀하실 때까지 계속해서 준비할 수밖에 없는 게 노아 사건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고요. 또한 우리는 보통 이제 노아가 방주만 지었다고 생각하지만 절대로 방주만 지은 게 아닙니다. 많은 식량을 준비해야 했다는 거, 그리고 복음을 전파했다는 거.
그렇게 준비해 놓고도 어, 노아의 말을 갖다 듣지 않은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그 노아는 그 방주에 탈 구원의 메시지를 듣고 탈 사람들이 얼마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여튼간 최대한 많은 걸 준비했을 거예요. 어, 여러분이나 어, 저나 우리 가르치는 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선포하고 가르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또한 믿음으로 또한 사람 그 성도들을 세우는 그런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이렇게 얼마나 준비해야 할까, 어, 얼마나 준비해야 될까, 아, 이 정도면 됐겠나? 적당히 준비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기까지는 더욱더 많은 양을 준비하는 그런 어, 신학생들 또는 성도들 또한 복음을 전하는 어, 지도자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많은 양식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어, 노아 때 하나 예수님께서도 어, 세상 끝에는 이제 그 로, 롯의 때와 노아 때와 같다 했었어요. 그러니까 노아 때 우리가 사건을 한번 살펴보면서 어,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셨을 때 노아는 복음을 선포했고, 제일 중요한 방주를 지었고, 그리고 방주를 짓고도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생명들, 짐승들이 또 사람들이 먹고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양식까지 하나님이 준비하라고 하셨는데, 그 양식은 하나님이 그 한계를 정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찾아오시기까지 계속해서 그 양식을 준비해야 됐고, 어떻게 보면 그 양식이 다 준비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찾아왔을 가능성이 큰 거죠. 예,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지금 이월 십이일 이 지나가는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신다는 그 말씀을 노아에게 주셨고, 그 노아에게 그 말씀이 어떻게 준행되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이 시대에도 어, 하나님께서 어, 원하시는 어, 하나님의 그, 그 준비된 사람들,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기로 작정된 그 사람들을 우리가 어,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그 때가 되기로, 어, 그, 그런 사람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어, 많은 준비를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